까미노 마지막 날입니다. 우리가 묵은 알베르게 아주 좋았는데요. 이제 아침에 출발합니다. 오늘만 걸으면, 하루 종일 걸으면 그럼 우리는 산티아고에 도착합니다.
네.
<laughs>
이 길로 곧장 나갈 겁니다.
네. 오늘은 아침부터 현재 한 10km쯤 걸었습니다. 앞으로 10km만 더 걸으면 산티아고에 가는데요. 오늘도 하염없이 걷는 느낌? 그런 느낌으로 걷고 있습니다. 사람들은 왜 이렇게 열심히 걷고 저는 또 왜 이렇게 열심히 걸을까요? Buen camino. 걸어야만 하니까 걷는 걸까요? 걷고 싶어서 걷는 걸까요? 아이고, 제 발이 이게 웬일입니까? 아이고, 이러니 걸으려면은 힘든 거예요. 아유, 그래도 여기 사람들 다 어딘가 하나씩은 사단이 나가지고, 아이고 참.
드디어 산티아고 콤포스텔라에 도착했습니다. 아휴, 참. 아, 하늘도 너무 맑고요. 오늘 하루 종일 쾌청했습니다. 또 수료증도 받았고요. 아, 진짜 감사합니다.